자전거 탑승 이동 금지인데, 아, 큰일 났다 이거. 자전거 탑승 이동 금지인데 타고 나서 알았네. 여기 아현교입니다. 문이 어디고? 문 여기구나. 내려야지.
문이 열립니다.
대구국제공항 입구인데 여기서 바로 가는 게 아니고 급행버스가 수시로 와요. 그거 타면 바로 대구공항으로 가는 겁니다. 여기서. 이거 좀 알아놓으려고. 지하철, 여기 지하철 타는 게 택시보다 어떨 때 더 낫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아, 여기 나오니까 어딘지 알겠네. 이 길 옛날에 많이 지나다니던 길이네. 자, 앞에 자전거 길이 있어가지고 한번 타보려고 왔습니다. 자, 대구 금호강 자전거길 시작은 여기가 아니지. 내가 중간에 나왔으니까. 저 앞에는 대구 국제공항이 있는 데고요. 여기서 아마 일로 쭉 따라가면은 우리 동네까지 갈 거예요. 이게 가다가 한번 더우면 백다방에 들러갖고 무슨 라떼, 바닐라 라떼, 아이스 바닐라 라떼 이런 거 하나 먹고 가려고. 확실히 오늘 날이 엄청 덥긴 더운 날인데 강가에 나오니까 그래도 좀 시원하네요. 햇빛 9시, 오전 9시인데 약간 좀 쉬고 있어요 지금. 바람도 솔솔 불고 해가지고 기분이 좀 뭐야 풀리고 차분해지고 기분이 좀 좋아지는 것 같아서 여기서 약간 좀 쉬다 가고 있습니다. 날씨 더워도 움직이니까 좀 기분이 좋네요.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달려봐야지. 오케이. 저 앞에 건너편에 있는 건 조정 경기장이네요. 저 뒤에서 조정 지금 연락에 보트 젓고 있어요 지금. 근데 아까 막 구령 붙이는 거 보니까 애들이랬더라고요. 애들 목소리 들었어요. 어른들인 줄 알았는데. 끝도 없이 끝도 없이 이어지는 이 자전거길. 옆에는 금호강인데 여기도 여름이 가까우니까 풀이 많이 자랐네요. 자, 가다 보니 몽골의 어워가 여기도 있네요. 아마 저거 관련 있나 봐요. 저기 뭐 절 같은 게 있는데 저게 무슨 나무일까? 나무가 진짜 예사롭지 않은 모양이다. 자, 이제 점점 햇볕이 뜨거워집니다. 더 뜨거워지고, 근데 이렇게 보시면 군데군데 이렇게 간격을 두고 나무가 있어서 나무 그늘이 있어 갖고 너무 좋아요. 쉴 수 있어요. 근데 담배꽁초가 너무 많습니다. 참. 야, 이런 데다 담배 피우고 이거 함부로 버려도 이렇게 울창하게 풀이나 이렇게 우거졌는데, 담배 피우는 사람들은, 나도 피웠지만 옛날에 이런 데 딱 운동하다가 이런 데 딱 정지하면 아마 담배 한 대 피우지 않고는 못 견딜 겁니다. 아, 진짜 여름다운 날씨다 오늘. 자, 그늘로 들어오니까, 역시 그늘로 들어오니까 진짜 살만하다. 아, 갈증이 슬슬 나기 시작합니다. 아직까지 쭉 저렇게 길이 지금 계속 이어져요. 가다 보면 대구 중심, 대구 시내 그로 이어지는 신천이 있거든요. 자, 여기를 이렇게 건너면 이제 건너서 왼쪽으로 가면 신천입니다. 드디어 물이 나왔다. 오아시스가 나왔다. 자, 여기는, 아, 시원해. 네, 칠성시장인데요. 자전거를 여기 잠깐 세워놓고 어디 혹시 여기 무슨 커피 파는 데 있으면, 칠성시장 돌았는데, 야, 돌아다녀봐도 지금 편의점도 하나 없네. 어디로 가야 되지? 칠성시장 쪽에는 없나봐. 사장님, 여기 냉커피 있어요? 냉커피 하나만 주세요. 여기요. 네. 네. 우리 팍팍 많이 들어가 있어. 맛있겠다. 아.
아, 맛있다. 최고다 이거. 오, 끝내준다. 더워. 이거 1,500원 주고 샀는데요. 아, 짱이다, 짱. 운동하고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음식은. 대구 칠성시장입니다. 칠성시장이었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걸로 마쳐야 되겠습니다. 힘이 다 빠졌어요.